그런데 성경에는 죽음에 대해서도 공정하지 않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좀 등장합니다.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 하나님 나라에 간 사람들의 이야기도 있고요. 죽었지만 다시 살아났다가 다시 죽은, 그러니까 두 번 이상 죽은 사람들의 이야기도 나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그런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인데, 어차피 다시 죽을 거 뭐 때문에 다시 살리셨습니까? 야이로의 딸, 그러고 영원히 산 게 아니잖아요. 결국 죽었어요. 제가 성경의 모든 이야기가 비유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 이야기도 진리를 우리에게 전달하기 위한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이야기를 통해 생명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우리에게 이야기해 줍니다. 그리고 생명이 있는 동안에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도 보여줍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마태, 마가, 누가복음, 공관복음서에 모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 모든 이야기들을 참고, 다 정리해서 여러분에게 제가 말씀드린다면 이렇습니다. 이야기가 이래요. 유대교의 존경받는 평신도로 회당의 모든 일을 주관하는 회당장 야이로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죽어가는 열두 살 딸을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아오게 되는데 예수님이 선뜻 그를 찾아 나서, 따라 나섭니다. 그리고 야이로의 집에 그 딸을 살리기 위해 가는 길에 걸음을 지체하는 일이 생겼는데 열두 해 동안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 예수님의 걸음을 막아선 겁니다. 근데 내 딸이 지금 죽어가는 상황인데 의원이신 예수님이 걸음을 지체하고 있어요. 이때 아버지의 마음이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타들어갔을 거예요. 그러나 혈루증 앓던 그 여인이 결국 치유되는 그 장면을 목격하면서 야이로의 마음에 다시 희망이 생겼을 겁니다. 아, 이분이 정말 병자를 치유하시는 분이구나. 내 딸도 살리실 수 있겠구나. 그런 희망을 가지고 예수님을 모시고 가려고 하는데 야이로의 집에서 그의 희망을 완전히 꺼뜨리는 소식을 가지고 옵니다. 그의 딸이 방금 죽었다는 거예요. 방금 죽었다는 겁니다. 딸이 죽었으니까 이제 끝난 겁니다. 예수님 모시고 갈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야이로에게 뭐라고 하시냐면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렇게 격려하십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가던 길을 가셔서 야이로의 집까지 들어가시는 거예요. 야이로가 예수님 모시고 그의 집에 들어섰을 때 그곳에는 이미 문상객들이 모여서 떠들고 통곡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장례 문화를 보면요, 고용된 사람들이 있어서 피리를 불고 통곡을 하는 일을 전문적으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야이로가 그의 주, 그 죽음의 소리를 들으면서 자기 집 문을 들어선 것입니다. 그러니까 딸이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도 두려웠는데 지금은 딸의 죽음을 기성, 기정사실화하는 통곡 소리를 듣고 있으니까 얼마나 두렵겠어요. 야, 이제 희망이 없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여기서 정말 우리가 중요한 사실 하나를 생각해 보고 싶은데, 우리가 두려워한다는 것은요, 아직 포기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아직 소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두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포기했다면 두려움도 없습니다. 끝났으니 절망과 탄식만 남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야이로는 두려웠어요. 왜냐하면 아직 딸이 살아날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에 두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그런 야이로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믿으라니 포기할 수는 없고 현실은 죽음의 소리로 가득하니까 두려운 겁니다. 지금 여러분이 두려워하는 것이 있다면 여러분 속에 아직 믿음이 남아있다는 증거예요. 그러니까 그 순간에, 두려움의 순간에 우리가 귀 기울여야 할 소리는 그래서 세상의 소리가 아닌, 죽음의 소리가 아닌 주님의 음성, 생명의 소리인 줄 믿습니다. 그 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돼요. 그곳에 있던 사람들은 두려워하는 수준의 믿음도 아예 없었어요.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이 사람들은. 왜요? 죽었으니까. 끝난 거예요. 그들은 어쩌면 그곳에서 야이로를 비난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딸이 죽어가는데 아버지란 사람이 뭐 예수님 모시러 간다고 그렇게 가는데, 아니 예수님이 오시면 살 수 있어? 이미 끝났는데? 아니 딸의 임종을 지켜봐야지. 그러면서 비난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근데 예수님이 이 죽음의 냄새가 가득한 야이로의 집에 생명의 주인으로 찾아오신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곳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분이었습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이 기적을 행하실 때마다 일정한 공식을 보여줍니다. 무엇입니까? 사람들에게 기적을 행하실 때, 사람들의 병을 고치실 때 예수님이 뭘 물어요? 믿느냐를 물어보세요. 내가 너에게 이 일 행할 줄을 믿느냐? 내가 나을 줄을 믿느냐? 그걸 물으십니다. 당신을 믿을 때 믿는 자들을 위해서 능력을 행하시는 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믿지 않는 이들은 믿는 이들의 두려움을 자꾸 자극해서 믿음을 흔들게 돼요. 그래서 예수님은 믿음이 없는 모든 사람들을 그곳에서 다 내쫓고 딱 세 명의 제자들과 소녀의 부모만을 데리고 소녀가 누운 그 방으로 들어가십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멸시하는 이들을 모두 내보내셨습니다. 그리고 당신을 존중하는 이들을 데리고 아이의 방으로 들어가시는데, 주님이 아이를 살리실 때 그 자리에 함께한 사람들은 모두 주님을 믿는 사람들이에요. 주님을 존중하는 사람들이에요. 소녀의 부모는 이대로 딸을 잃어버리면 어떻게 하나라는 두려움을 가지고 있었지만 누구보다도 그들의 딸이 살아나기를 가장 간절히 원했던 사람입니다. 이 간절한 소원이 그들에게 예수님을 붙드는 믿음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간절해지면 믿고 싶어해요. 그러니까 병이 낫기를 원하면 병을 낫게 해줄 수 있는 모든 방법과 사람을 믿으려고 합니다. 이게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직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간절함이 있다면 그러면 소망이 있는 거예요. 그때 누굴 붙들어야 되죠? 생명의 주인이신 주님을 붙드는 거예요. 내 믿음을 흔드는, 두려움을 자극하는 소리로, 소리에 대해 귀를 막고 나에게 믿으라고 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는 겁니다. 주님이 지금 여러분의 두려움을 물리쳐 주시고 여러분에게 믿음을 더해 주시기 원하십니다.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말씀하십니다.
자, 이 아이의 부모와 달리 베드로, 야고보, 요한은 아이와 아무런 상관이 없는 사람들이었죠. 그들은 누구보다 예수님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믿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열두 제자 중에 특별히 이 세 제자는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탁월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과 함께하는 동안 예수님이 행하는 기적을 수도 없이 보았습니다. 이것이 체험적인 신앙인데요. 그들은 그들의 경험을 통해 생겨난 이 믿음으로 예수님이 이 아이를 살릴 수 있으리라고 믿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세 사람 법칙이란 게 있는데요. 세 사람이 똑같이 믿고 행동하면 그것을 보는 사람들이 함께 반응하게 되는 법칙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실험을 해봤는데 그 실험하는 걸 영상들을 보면 재밌어요. 한 사람이 그냥 신호등 앞에서 막 저 하늘을 보면서 막 이러고 있으면 사람들은 거들떠보지도 않고 그냥 지나가요. 그런데 그 사람이 막 그러고 있는데 지나가던 또 다른 사람이 같이 하늘을 보면서 막 이러고 있으면 지나가는 사람들 중에 한 삼분의 일은 돌아봅니다. 그런데 또 다른 사람이 그 앞에서 갖고 하늘을 보면서 막 셋이서 똑같은 반응하고 있으면 사람들이 다 돌아보아요. 다 돌아보고 뭐가 있나 하고 보는 거예요. 이게 세 사람 법칙입니다. 이 자리에 믿음의 사람 세 사람만 있다. 그렇다면 주님은 그들의 믿음을 통해 기적을 행하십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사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여기서 교회 장로들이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병든 자가 장로들을 청하는 것이 믿음이고 장로들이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고 병자를 위해 기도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기적의 현장에 청함을 받는 믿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믿음을 통해 주님이 능력을 행하실 것이고 그 능력을 경험하면서 여러분의 믿음은 점점 더 크게 자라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청함을 받는 자가 되세요. 자, 어떤 사람에게 기도해달라고 부탁할까요? 여러분, 어떤 사람에게 여러분 기도해달라고 부탁합니까? 예, 믿음 없는 사람에게 기도해달라고 부탁합니까? 믿음 있는 사람에게 기도해달라고 부탁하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에게 기도해달라고 부탁합니까? 기도 안 하는 사람에게 기도해달라고 부탁하겠습니까? 기도하는 사람에게 부탁. 여러분이 믿는 자, 기도하는 자가 되어서 다른 이들이 여러분에게 기도를 부탁하고, 부탁하고 여러분이 그 청함을 받아서 그곳에서 그를 위하여 기도하면서 함께 생명의 능력을 경험하는 그런 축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십일 절 말씀을 볼게요. 자, 읽어주세요. 사십일 절, 사십이 절. 자, 읽읍시다. 시작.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라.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가 열두 살이라. 사람들이 곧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자, 달리다굼, 아람어인데요. 당시 어머니들이 아이를 깨우면서 사용했던 평범한 일상어였습니다. 그러니까 소녀야라는 뜻의 탈리다와 그리고 일어나라, 그런 쿰의 합성어입니다. 그러니까 탈리타 쿰.
소녀야 일어나라. 그러니까 딸을 깨우는 어머니의 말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죽은 소녀를 잠자는 아이를 깨우듯이 깨우는 거예요. 달리다굼 소녀야 일어나라. 그런데 그 음성을 듣고 그 소녀가 일어납니다. 이것이 장차 우리의 죽음 후에 일어날 기적적인 생명의 역사입니다. 부활의 주님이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며 일어나라, 깨어나라 말씀하실 때 우리가 죽음에서 깨어나 영원한 천국에 걸어가게 됩니다. 주님은 이 부활의 비밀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지금 이 세상에서도 죽었다가 살아나는 기적들을 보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절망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 찾아오셔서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달리다굼 하시면서 그들의 손을 잡아 일으키십니다. 이 음성을 듣게 되면 우리와 우리의 가정, 우리의 공동체 모든 죽은 것이 다시 생명을 얻고 어, 다시 일어나는 기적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의 음성을 들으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오 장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자, 읽읍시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자, 주의 음성을 듣는다는 것은 이 말씀이 내 마음에 와서 꽂힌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설교 말씀이, 성경 말씀이 강렬하게 내 마음에 와서 꽂히게 될 때 죽은 자들이 살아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 여러분의 심령이 떨리고 눈시울이 뜨거워지고 있다면 이미 주님의 음성이 여러분 마음 가운데, 속사람 가운데 들려지고 있는 겁니다. 오늘 예배가 끝나고 나서 일주일 내내 달리다굼 여러분의 귓가에 이 음성이 계속해서 들려오기 시작한다면 하나님의 음성이 여러분에게 들린 것입니다. 그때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주의 음성에 순종해서 주님의 손잡고 일어나는 사람이 결국 생명의 기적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듣고 일어난다는 것은요, 말씀대로 순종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회개하라 하시면 회개하고 헌신하라 하시면 헌신하는 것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도 하나님의 노하심을 격동하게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를 우리는 성경에서 보고 있습니다. 신약에 와서도요, 스데반의 설교를 듣고 주님의 음성을 들은 사람들 중에 일제히 귀를 막고 스데반에게 달려들어서 그를 돌로 쳐 죽였던 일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듣고 순종해야 되는데 그 음성을 듣고 마음에 찔림을 받은 사람들이 오히려 귀를 막고 그 말씀을 죽이는 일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음성을 듣는 것만이 아니라 듣고 그 음성에 반응해서 순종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사랑하는 딸을 위해 주님을 모셔왔던 야이로처럼 오늘 사랑하는 이를 위해서 기도하는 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아무리 불가능해 보여도, 세상이 절망을 외쳐대도 여러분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십시오. 주님을 믿기만 하십시오. 여러분의 믿음을 흔드는 모든 잡음들은 다 내어쫓아 버리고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생명의 말씀에만 귀를 기울이세요.
나를 살리고자 하시는 그 말씀에만 귀를 기울이라는 거예요. 믿으라고 하시는 그 음성에만 귀를 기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방 안에서 지금 죽었다고 말하는 이 아이가 잔다고 믿고 예수님이 살리실 것을 기대하고 그 앞에 믿음으로 엎드리면은, 그러면 여러분 아무리 불가능하게 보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러분의 그 믿음을 통해 기적을 일으키십니다. 주님과 함께 나의 사랑하는 이들에게 여러분 외치십시오. 잠자고 있는 남편의 귀에다 달리타 쿰 해버리세요. 외치세요. 여러분 스스로 지치고 힘들 때, 무너질 것 같은 두려움이 계속 올 때 여러분 자신에게 말하세요. 달리다 쿰, 달리다 쿰, 일어나라, 일어나라. 주님은 오늘 잠자고 있는 우리의 영혼에, 지쳐있는 우리의 마음을 향하여서 달리다 쿰 하십니다. 다시 일어나 걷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여러분을 통해서 생명의 기적들이 계속 나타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